새해 건강하세요. 이러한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잠시 나누도록 합니다. 여러분, 건강은 강조하고 강조해도 지나침이 없지요. 우리가 건강해야 일상을 잘 유지할 수 있고 건강해야 또 생계를 유지할 수가 있지요. 바라기는 새해, 신정을 지나서 구정이라고 하죠. 예, 본격적으로 이천이십일 년이 접어드는 이 새해에 여러분 건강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건강하세요. 제가 서울에서 사역할 때의 일을 잠깐 말씀드릴게요. 이분이 권사님인데 팔십인데 평소에는 건강하셨어요. 그러던 어느 날 교회를 못 오셔서 전화 심방을 드렸더니 이 무릎이라고 그러죠. 무릎 관절이 굉장히 무리가 오시고 허리가 아프셔서 수술을 받으셔야 된다는 그런 소식을 듣고, 어, 심방을 간 적이 있어요. 근데 이분이, 어, 좀 재력이 좀 있으신 권사님이세요. 그래서 교회 여러 가지 일에도 이렇게 큰 손으로 이렇게 섬겨주시는 그런 분이었는데 병원에 심방을 갔더니 이, 누우셔서 일어나시지를 못하면서 그래서 이제 기도해드리고 또 말씀으로 권면해드리고 이렇게 이제 정담을 나누는데 이 권사님께서 누워서 저를 바라보시면서 말씀하시더라고요. 교구장님, 건강할 때 건강 지키세요. 나도 건강할 줄 알았는데 팔십이 되고 되니까 이 허리하고 무릎에 무리가 와요. 요번에 원래는 우리 딸이 내 생일 맞이해서 유럽 여행 크루즈 여행 시켜준다고 했거든요. 그러면서 손으로 이렇게 자기 머리맡에 있는 그 책상 옆에 있는 놓여있는 그 종이를 가리켜요. 이렇게 보니까 무슨 비행기표 같아요. 이거 보세요, 목사님. 이 비행기표도 그냥 환불해야 돼요. 아우, 요번에 대해서는 크루즈 여행도 할 수 있었는데 건강하지 못하니까 그래요. 목사님 건강 잘 챙기세요. 그 말씀하신 게 기억이 납니다. 맞죠? 우리가 건강하지 못한다면 아무리 돈이 많이 있더라도 그 돈이 현찰로 많이 갖고 있더라도 종이 조각에 불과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육으로도 건강하고 영으로도 건강한 것이 믿는 우리들의 온전한 건강함일 것입니다. 다시 한번 우리 교우님들 또 유튜브로 예배드린 여러분들에게 영으로도 건강하고 육으로도 건강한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오늘은 특별히 이 말씀을 근거로 해서 육적인 건강보다 거기에 육적인 건강도 중요함과 똑같이 영적인 건강함도 중요하다는 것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우리가 여러분 육체적으로 건강한 것도 반드시 필요해요. 그런데 이 육체적으로만 건강하고 영적으로 건강하지 못하면은 사고 날 확률이 많이 있다는 걸 여러분 아세요? 그 건강한 몸으로 좋은 일보다는 이웃을 아프게 하고 또 병든 그런 삶의 모습을 살 수가 있다는 것 여러분 생각해 보신 적 있습니까? 일전에 제가 일을 하면서 손님을 모시고 가는데 아마 요때 명절 때쯤이었을 거예요. 딸이랑 칠십 넘으신 요, 아, 요 분을 이렇게 모시고 가는데 그 어머니 되신 분이 푸념적으로 딸에게 얘기하는 거야. 야야, 네 아버지는 어떻게 팔십에 다 되는데도 어? 바람을 핀다는 게 이게 말이 되니? 그러면서 울먹울먹거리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계속 이런 말씀하시더라고요. 아유, 네 아버지 그 인간은 어떻게 평생 왜 그렇게 건강하니? 그건 감기도 하나 안 걸린다. 그러다 보니까 바람이나 피고, 에이, 건강한 게 네 아버지한테는 저주야, 저주. 그런 <laughs> 말씀을 하시는 것을 제가 들어봤어요. 그때 제가 들으면서 생각한 게, 아, 사람은 육체적으로도 건강해야 되지만은 이와 더불어 영적으로도 건강함이 있어야 이 육적인 건강함을 그릇된 데 쓰지 않고 바르게 사용할 수 있겠구나 하는 그런 생각을 해본 적이 있습니다. 또 다시 한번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유튜브로 예배드리신 여러분, 육체적으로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이와 더불어 영적으로도 건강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영적으로 건강한 신앙인이 되기 위해서는 어떠해야 될까요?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속에서 살펴보면은 두 가지를 생각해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 첫 번째가 뭐냐면은 이십팔 절과 이십구 절에 나오는 내용이에요. 한마디로 표현하면은 영적으로 건강한 사람은 떠날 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즉, 떠남에 익숙할 줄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잠시 설명을 해드릴게요. 오늘 본문에 그려지고 있는 이 상황을 보면은 이스라엘의 그 상황이 우리나라처럼 남과 북으로 대치되어 있던 상황임을 볼 수 있게 돼요. 그래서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의 두 나라로 나누어져 있었는데 예후라는 인물이 등장하고 있는데 이 사람이 왕으로 표현이 되고 있어요. 그리고 이 예후는 북이스라엘의 열 번째 왕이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약 비씨 주전 팔백사십이 년에서 팔백십오 년에 왕을 지냈던 사람이고 이십칠 년간 북이스라엘을 다스렸던 왕입니다. 이 예후가 재임 시에 그의 치적이라면 아합 왕가가 섬겼던 바알 우상을 척결한 일이에요. 그러나 예후가 바알 우상은 척결했지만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 곧 베델과 단에 있는 금송아지를 섬기는 죄에서는 떠나지 아니하였다고 오늘 본문은 기록되어 있어요.
그것이 이십팔 절과 이십구 절의 내용이죠. 이십팔 절을 제가 읽어봅니다. 이렇게 하여 예후는 바알 종교를 이스라엘부터 쓸어내었다. 이십구 절입니다. 그러나 예후는 베델과 단에 세운 금송아지를 섬겨 이스라엘로 하여금 죄를 짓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로부터 완전히 돌아서지는 못하였다. 하나님의 입장에서 본다면 예후는 이것조차도 멀리 했어야죠. 즉 베델과 단에 있는 금송아지를 섬기는 그것조차도 단호하게 척결하고 떠날 수 있어야 됐다는 것이지요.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서 가장 싫어하는 것이 뭐라고요? 다 아시잖아요. 우상숭배. 이처럼 예수는, 예후는 바알 신상을 멸하였던 것처럼 베델과 단에 세워진 금송아지조차도 과감하게 척결했어야 될 것이에요. 그러나 성경은 예후가 이 일을 감행하지 않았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후의 이러한 행동은 그가 하나님께서 가장 싫어하시는 우상에서 완전히 떠나지 않았다는 증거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우리가 건강한 신앙생활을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이 떠남에 익숙해져야 된다는 거예요. 어떤 떠남이요? 하나님보다 더 많은 부분을 차지하는 것. 이것이 우상이지요. 여기에서, 이러한 우상적인 것에서 떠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나를 옥죄고 있는, 그래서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지 못하게 하는 그 무엇에서 떠날 수 있고 척결할 수 있을 때에 우리가 영적으로 건강하고 그 영적인 건강함을 유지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영적으로 건강한 신앙인이 되기 위해서는 떠남에 익숙해져야 됩니다. 예후는 하나님의 열심으로 바알을 섬기는 모든 것들을 다 처단해 버렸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멈추지 말았어야 되죠. 계속해서 베델과 단에 있는 금송아지를 섬기는 일까지 예후 왕이 깨끗이 청산했다면은 오늘 우리가 읽는 이 성경의 역사가 다르게 쓰일 가능성도 있었다는 것 아닐까요? 누구보다도 예후 왕은 자신이 북이스라엘의 왕이 될 수 있었던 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였음을 본인 스스로가 잘 알고 있는 사람이었어요. 그럼에도 예후 왕은 베델과 단에 있는 이 금송아지를 깨끗하게 정리하지 못하고, 그 이유는 북이스라엘의 그 금송아지 우상이 없어지면은 백성들이 남유다에 그들의 마음이 향할 수 있었겠다는 그런 걱정 때문에, 그런 생각 때문에 금송아지를 철거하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예후의 행동에서 우리가 생각해 볼 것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지금 예후왕은 하나님도 물론 중요하지만 금송아지 역시 중요하다는 이 마음을 예후의 행동을 통해서 우리가 읽을 수 있지 않습니까? 예후는 지금 하나님도 빼앗기 싫고 백성들의 마음도 빼앗기 싫다는 표현을 이렇게 나타내고 있는 것이죠. 그러나 예후왕은 이러한 둘 다 갖겠다는 것은 어디까지나 그의 욕심이었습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그 어떤 것도 용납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그러한 것에서 떠날 수 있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신명기 칠 장 오 절의 말씀입니다. 오직 너희가 그들에게 행할 것은 이러하니 그들의 제단을 헐며 주상을 깨트리며 아세라 목상을 찍으며 조각한 우상들을 불사를 것이니라. 신명기 칠 장 오 절의 말씀이에요. 이것을 어느 분은 문자적으로 해석을 해서 음, 불교 사원에 가서 그 불교에 서 있는 그런 부처님상이나 그 탱화라고 하나요? 그런 거를 다 해버리고 걷다가 소변을 보는 사람이 있어서 화제가 된 적이 있고 지탄을 받은 적이 있어요. 그런 얘기가 아닙니다. 이것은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뭐예요? 하나님보다 큰 것, 하나님보다 크게 마음에 작용하는 그런 우상적인 요소들을 내 마음에서 내어 쫓으라는 얘기예요. 미움을 내어 쫓고, 욕심을 내어 쫓고, 시기를 내어 쫓고, 탐심을 내어 쫓고, 음란을 내어 쫓으라는 그 말씀으로 우리가 받을 수 있어야 돼요. 그럴 때 건강한 신앙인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또 여러분, 하나님보다 더 많은 자리를 차지한 그 무엇이 있습니까? 그렇다면 그곳에서 떠나는 용기를 발휘하시기 바랍니다. 나를 옥죄고 있는, 그래서 하나님께 더욱 가까이 가지 못하도록 막는 그 어떤 것들에서 떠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권면을 드립니다. 떠남의 익숙함, 죄에서 떠남의 익숙함, 우상에서 떠남의 익숙함, 이것이 우리의 신앙을 건강하게 하고 건강함을 유지할 수 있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또 한 가지 생각해 볼 것, 건강한 신앙인이 되기 위해서는 미련조차도 털어버려야 된다는 거예요. 미련. 미련이 뭘까요? 자꾸 뒤를 돌아보는 것이죠. 또 가야 될 줄 알면서도 자꾸 그 마음이 그곳에 남아있는 것. 이것이 미련 아닙니까? 삼십일 절이 이를 말해주고 있어요. 열왕기하 십 장 삼십일 절. 자, 우리 그 자리에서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그러나 예후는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율법을 지키는 일에 마음을 다 기울이지는 못하였고 이스라엘로 죄를 짓게 한 여로보암의 죄로부터 돌아서지는 못하였다.
여러분, 왜 예후는 그 죄에서 떠나지 못했을까요? 한마디로 미련 때문인 것이잖아요. 하나님도 중요하고 하나님도 중요하지만 백성의 여론도 무시할 수 없다는 것 아닐까요? 혹시나 백성들이 북, 북이스라엘 건국 시조인 여로보암이 세운 그 금송아지를 철거할 때에 닥칠 수 있는 정치적 입지와 여론이 그의 단호한 개혁을 멈추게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때로는 우리에게도 이러한 미련이 내 자신의 건강한 신앙생활을 잃게 할 수 있다는 것 알고 계십니까? 이러한 세상적인 미련은 우리를 약골 신앙으로 만들 때가 있다는 것이지요. 여러분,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자꾸 세상에 대한 미련을 가지게 되면 그때부터 타협이 시작되는 것이죠. 즉 적당히 타협하면서 믿게 되고 그게 편하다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의 신앙이 타협을 시작하는 그 시점부터 우리는 사단의 영향력이 있다는 것도 놓쳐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그래서 때로는 우리의 신앙생활에서도 진짜 적은, 진짜 적은 내 가까이에 있는 사람이 진짜 적이 될 수 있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는 것이죠. 내부 총질, 이것을 제가 여러분에게 몇 번 말씀드린 기억이 납니다. 예. 가까이 있는 사람들이 때로는 우리의 신앙을 방해할 때가 있다는 얘기죠. 이런 점으로 볼 때 요셉은 참 대단한 사람인 것 같아요. 보디발이 아내가 계속 유혹할 때 그것을 물리치고 신앙을 지켰지요. 이방 신생에 절하지 않고 하루 세 번씩 정한 시간에 예루살렘을 향해 기도했던 다니엘조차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신약에는 바울도 그랬고 또 예수님의 제자들이 순교를 하면서도 그들은 그들의 신앙은 타협하지 않았다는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 익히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신앙을 점검해 보세요. 내가 건강한 신앙인인가 아니면 타협하는 대충대충의 신앙인인가를 한번 돌이켜볼 수 있어야 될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영적인 비닐하우스 신앙인이 되어서는 안 되겠지요. 그러나 안타까운 것은 오늘날 교회 안에는 이 온실 속에서 자라고 있는 그런 신앙인들이 참 많이 있음을 여러분 느끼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 영적 비닐하우스 신앙인의 주특기가 뭘까요? 그게 바로 타협이잖아요. 타협. 술에 술 탄 듯 물에 술 탄 듯 비스무리한 신앙생활. 좋은 게 좋은 거야. 그러니까 당연히 영적인 파워가 나타날 수가 없고 여전히 우리 삶의 일상에서 다가오는 그런 도전 앞에 맥없이 쓰러지는 그리스도인의 모습이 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그냥 액세서리 크리스찬으로 머물고 있다면 우리의 신앙이 건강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바르게는 저와 여러분들은 모양만, 무늬만 그런 크리스천이 되는 것이 아니라 영적으로 건강한 신앙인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것은 미련을, 세상적인 미련을 타협하지 않고 과감하게 물지을 수 있는 용기에서 나올 것입니다. 산악인 중에 엄홍길 대장이라고 여러분 아시나요? 예, 세계 최초 히말라야 십육 자를 완등한 사람이라고 해서 많은 유명인이 된 사람이죠. 이분이 히말라야 팔천 미터 그 십사 자, 십육 자를 올라갈 때는 엄청난 고생을 했잖아요. 죽을 고비도 몇 번씩 넘겼죠. 나중에 온 국민에게 십육 자 완등은 낭보를 전했을 때 국민들도 같이 축하해줬던 기억이 저도 납니다. 근데 그 화면을 제가 가만히 보니까 그 정상에 올라가서 이렇게 태극기를 이렇게 펼쳐주고 또 사진을 찍고 막 이렇게 확 웃잖아요. 근데 그 시간이 짧더라고요. 채 오 분 정도 될까요? 그리고 내려오더라고요. 어떻게 해서 올라간 그 정상인데 어떻게 같은 고생을 다해서 올라가는 그 팔천 미터 그 십사, 십육 자인데 너무 금방 내려오는 거 아닐까요? 근데 거기 좋다고 미련이 남아서 계속 있다가는 내려올 시간 타이밍을 놓쳐버리고 그것이 죽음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거예요. 정말로 힘들게 올라갔지만은 내려오는 그 타이밍을 놓치지 않고 미련 없이 내려올 수 있는 그것이 필요하구나를 저는 그때 그 티비를 통해서 생각해 본 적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신앙적인 그런 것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북이스라엘의 열 번째 왕 예후는 금송아지의 미련을 못 털어버림으로 하나님의 지속적인 은총을 받지 못했다는 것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에베소서 사 장 이십이 절로 이십사 절의 말씀은 이렇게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어요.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이십삼 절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새 사람이 되었습니다. 악한 사탄 원수 마귀는 계속해서 새 사람이 됨을 부정하게 만들어요. 그래서 미련을 갖게 합니다. 또 여러 가지 탐욕에 머물러 있고 우상을 따르게 하는 그 마음을 끊임없이 우리 손에, 우리 마음에 집어넣을 때가 있어요. 우리 손에 자꾸 그것을 쥐게 만들 때가 있어요. 여기에서 우리가 단호해야 됩니다. 바로 이럴 때 우리가 육으로도 건강해야 되겠지만은 영으로도 건강한 그런 신앙인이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내 스스로에게 오늘 또 물어봅시다. 나는 날마다 죄악에서 떠나는 삶을 살고 있는가? 나는 날마다 옛 구습의 미련을 과감하게 떨쳐버리고 있는가? 그리고 죄악에서 날마다 떠나는 삶, 그리고 옛 구습의 미련을 떨쳐버리는 그런 삶을 살아감으로 영으로도 육으로도 건강한 그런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